오늘은 성호문화센터 옥상 텃밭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입구에 도착하자마자 멋지게 자란 봉숭아와 넝굴식물이 눈에 띄는군요. 작두콩이 멋지게 자라고 있군요. 수세미도 있고 도라지도 있네요. 이번에는 옥상 텃밭으로 가볼까요? 많은 종류의 식물들이 자라고 있네요. 여기서도 작두콩이 자라고 있네요. 고추도 주렁주렁 달렸어요. 더덕이 서로 엉켜서 예쁜 꽃을 보여주네요. 당귀와 케일도 보이네요. 맛있게 생긴 이것은 복분자네요. 꼬부랑 오이도 달렸고 방아도 잘 커네요. 자소엽, 무화과도 잘 커네요. 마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갑니다. 옥상 텃밭 전체의 모습입니다. 옥상에서 둘러본 주위 풍경입니다. 1층 짜투리 땅과 옥상 텃밭은 도시 사람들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